맛 사냥꾼 사냥꾼 사냥꾼. 오 KBA.
CU CU.
아닌데.
네, 오늘 준비한 맛 사냥은 이제 본식을 먹었으면 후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응?
디저트 6종 2,500원입니다. 자, 모찌모찌 기모찌 기모찌롤. 이거는 이제 PB 상품이에요.
기모치론이 뭐야?
네, 모찌모찌 기모찌롤. 오늘 여기 끝판왕 GS US 유어스의 끝판왕.
아,
예, 로얄, 무려 이름이 로얄입니다.
가장 프리미엄 상품.
로얄까지 붙은.
로열 티라미수.
로열입니까?
로얄. 컵라면 1,500원짜리 먹고 디저트는 3,200원짜리죠.
어우, 너무 세다. 어우, 너무 세다.
그리고 스윗 망고 타르트. 이것도 PB 상품.
수입?
스위트.
아.
스위트.
<laughs>
아까 우유크림 빅슈. 이게 2,000원. 이게 여기서 제일 비싼 상품이네요. 네, 그냥 망고 크림빵.
국산이 돼요?
국산 망고.
국산 망고 뭐 있어요? 1,500원입니다. 이건 1,500원. 그리고 마카다미아 초코 우유가 500ml. 생긴 건 약간 우리 그 세제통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쁘게 생겼다. <laughs>
드럼 세탁기에 들어가는, 예, 우유.
그러게.
근데 되게 귀여워요. 그 파스텔 그런 통 작은 거잖아요.
이뻐. 되게 이쁘게 생겼어.
무려 2,000원입니다. 우유가 500ml라는 걸 감안하시고요.
아, 2,000원이야? 진짜?
빅 메론 우유 500ml. 얘는 1,500원입니다.
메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디저트가 특별한 맛이 날 수는 없죠.
네.
거의 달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과연 우리가 이 비슷한 값을 주고 베이커리나 다른 데 카페 가서 먹었을 때 그 비슷한 맛이 나냐?
이 나와 있는 사진과 얼마큼 유사할까?
아, 그게 가장 중요한 거네요.
네.
그래, 이 맛이야.
그 창렬이와 함께요.
달콤한 우유 크림 빅슈입니다. 자, 그림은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딱 봐도 안에 꽉 차 있잖아요. 이제 한번 쪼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은데.
오, 네. 생각보다 많이 들었는데요?
괜찮은데요?
네, 생각보다 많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와, 이거 드세요.
약간 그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그냥 파는 것보다?
어? 네.
뭐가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약간 옥수수 맛 나지 않아요? 아닌가?
옥수수 맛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무슨 맛을 말하는지는 알겠는데 옥수수 맛은 아닌 것 같아.
이거 그거 아닌가요? 시킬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혹시 망치나 몽둥이 같은 거 있어요?
얼마나 얼마나. <laughs>
이게 뭔가 고소한 맛이 나는데요?
땅콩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땅콩.
땅콩 맛이 나요.
땅콩 맛이 많이 나요.
슈크림 안에 땅콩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약간 이건 아니지 않나? 어쨌든 그래도 이 양의 이 가격이면 어떤 오늘은 해자 창렬이기 때문에 저는 1해자 드리겠습니다.
아, 1회자. 저는 비주얼적인 면으로 봤을 땐 사진과 그래도 생크림 양이 흡사해서 약간 만족스럽긴 합니다. 그 파리바게트의 슈크림이랑 여기 슈크림이랑은 좀 다른 건 뭐냐면은 파리바게트는 약간 슈크림 자체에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질감이라는 게. 근데 약간 이 슈크림은 살짝 흐르는 듯한 생크림 느낌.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1창렬을 주겠습니다.
창렬.
1창열.
네, 그러니까 맛이랑 전반적으로 사진이랑 그거 봤을 때도 괜찮은데 아까 말한 것처럼 가격이 요즘 편의점에서 그래도 라면 같은 거 먹고 하면은 1,500원, 비싼 라면도 2,000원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생계형이기 때문에
그래, 이 맛이야.
그 다음에는 네, 스윗
수입 망고.
그다음에 수입만 거네요.
망고, 망고 타르트입니다. 오, 지금 대충 이렇게 생겼네요.
아,
어?
이렇게.
잠깐만.
잼이 여기 이렇게 차 있고, 예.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위에 이제
아, 이 위에가 망고고 아래가 잼이네요.
예, 여기에 돼 있던 게, 좀 딱딱하네요 이게.
오,
딱딱하네.
딱딱하네?
지금 안에는 잼이 차 있어요. 잼. 예.
음? 오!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너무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완전 취저네요, 취저.
저 약간 쿠키도 사과잼 쿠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1을 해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창렬 드리겠습니다.
1창렬.
아, 이거는 딱 한 입 먹는 순간 공장에서 나온 맛이구나.
빵점.
KFC에 가면 그거를 1,200원에 팔아요.
그죠? 에그타르트. 그렇죠.
아니, 뽑으시면 댓글 다세요.
있는데,
<laughs> 공유하시고 댓글 다세요, 그러면은.
자, 이제 세 번째 1차 공습의 세 번째 망고 크림빵 이렇게 있네요. 크림이 일단 약간 딱 봐도 그득해 보이는 이런 비주얼.
이중으로 돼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그림이.
그러네. 크림이
진짜?
예.
아래는 노란색으로 돼 있고 위에는 약간 연한 노란색.
예.
일단 커요.
일단 커. 아, 이렇게 크림을 집어넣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내놨어요.
오.
이건 찐덕찐덕해요.
망고 에센스인가요?
아하, 아하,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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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입이.
실망스러운데? 뭐지? 이거
제가 아까 그 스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거 3창렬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골고루, 그러니까 이 구멍 난 데부터 이렇게 드시면은 마지막에 빵만 드셔야
쓸 수가 없네요.
네.
된다.
<laughs>
지금 빵이 반이나 남았어요. 반이나 남았는데 크림이 없습니다.
그니까.
망고 크림빵.
그 창렬이와 함께해요. 그 창렬이와 함께해요. 그 창렬이와 함께해요.
아, 우유 색깔은 하얘네요.
초록색, 약간 그러니까 초록색일 줄 알았는데
약간 다른데?
메로나. 해파, 유학파.
유학파.
편의점을 공부하기 위해 유학까지 갔다 왔죠?
편의점을 공부하기 위해서 유학까지 갔다 오신 우리 민선배 편의점 꿀팁 3단 콤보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 콤보. 자, 첫 번째는 일반적으로 GS와 CU, 세븐일레븐을 세븐일레븐 롯데 멤버스고 거기 가면 멤버십 카드가 있습니다. 일단 멤버십 카드를 만드시고요. 멤버십 카드를 만드시기 귀찮다. 그럼 핸드폰에 클립, 실업 등등 다양한 어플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그거는 크지 않아요. 한 0.5% 정도 적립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한 분기에 한 번 정도는 먹을 수 있을 정도가 쌓여요. 이 때문에 편의점을 자주 가시면 일단 그렇게 되고요.
어떤 걸 먹을 수 있는 거죠? 도시락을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예, 도시락 정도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통신사 카드가 있습니다. 뭐 다들 핸드폰을 쓰시고 계시기 때문에 가장 많이 할인이 되는 건 KT가 되겠죠. 근데 KT는 CU, gs25 다 되고요. LG 플러스가 GS 이렇게 되기 때문에 KT 가지고 계시면 좀 편하겠죠. 그렇게 해서 10% 정도 할인하면 이제 2차까지 할인 받았죠. 맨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는 청구카드 할인입니다. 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중에 20대를 겨냥해서 나온 카드들이 많이 있어요. 팁탭이라고 삼성에서 나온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카드를 찾아보시면 편의점 5%에서 최대 20%까지 청구 할인이 되는 카드가 있습니다.
20%까지요?
네, 그러시면 오늘 예를 저희가 10,000원을 샀는데 그냥 10,000원 내는 것보다 거기에 일단 0.5% 적립을 받으면 일단 0.5% 받았잖아요. 그럼 50원 깎았죠, 일단. 그 다음에 거기에 10% 할인 받았어요. 그러면 또 900원 깎이는 거죠? 아니, 1,000원 깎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청구를 할인을 20% 받았어요. 그러면 10,000원짜리를 대략 한 7,500원 정도에 먹게 되는 겁니다.
오.
일단 10,000원을 7,500원에 먹을 수 있다는 거 되게 좋죠. 그죠?
아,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편의점은 기본적으로 가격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할인할 수 있는 방법은 대량으로 마트에 가서 사셔서 좀 귀찮지만 그걸 드시는 게 낫지.
아, 맞아, 맞아, 맞아. 현명했다.
네, 근데 편의점에서만 파는 게 있어요. 그 뭐냐면 김밥류, 그 다음에 도시락류, 그 다음에 디저트류.
아, 그렇죠.
오늘 산 거 이런 게 다 PB 상품이고 이런 거 다 편의점에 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만 있는 이런 것들. 그 이외에 가장 미련한 게 술, 과자, 초콜릿 이런 거를 편의점에서 사시는 분들, 그 다음에 휴지, 그 다음에 뭐 생리대, 티슈 이런 걸 휴지, 그 만약에 편의점에서 사시고 오, 나 10,000원짜리 7,500원 샀어 이런 정말 바보 같은 짓을 하지 마세요.
아, 맞아.
Super ultra maximum stupid.
이거를 보시는 귀차니즘 때문에 근처 편의점을 가시는 수많은 20대 분들, 옛날에 저를 포함해서 특히 여성분들 <laughs> 제발 그러지 마세요.
듀피.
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 돈을 아끼셔가지고 좋아하시는 원피스 사시고 구두 사세요, 제발. <laughs> 이런 데 쓰지 마시고요. 네, 아시죠? 그리고 20대 초반의 남성분들 정신 차리시고요. 그 돈 모아가지고 차라리 게임 아이템을 하나 더 사세요.
아, 이거 진짜 현명하네요.
알겠죠? 네. 그러지 마세요. 이런 거 아낄 수 있는 거 아껴가지고 자기 좋은 거 사시라고요.
같은 스노우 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아까 우리 그거랑 똑같아요.
똑같네요. 이거는 2,000원짜리예요?
네, 우유 크림이고 요거는 이제 두 개가 들었습니다.
퀄리티가 아까 거보다 좀 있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포장재가 맛있었을까?
와, 이거 진짜 슈크림이다.
아, 이건 진짜 슈크림이네요.
생크림 아니라 슈크림이네요, 이거.
그러니까 아까 거는 약간 생크림에 가까웠다면은 얘는 슈크림인데 안에가 꽉 찼어요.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네.
이거 괜찮다. 아, 오케이.
같이 들어있죠, 생크림이랑 지금 두 가지가.
생크림이랑, 예, 위에 하얀 크림도 있고 이 노란 크림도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이건 괜찮은 것 같다.
노란 크림은 슈크림이고 약간 얘는 생크림 같은 느낌의 그런 크림이겠죠?
그쵸?
꽉 찼어. 이거는 어떻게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 슈크림 빵의 그 맛입니다.
맞아요.
예.
마이너스 2창렬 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2.1이요?
오! 네, 2창렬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그대로를 파리바게트에서 사시면 1,600원입니다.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하나에 800원이니까. 하나에 800원이고.
저는 2해자 드리겠습니다.
이해죠?
와우, 차이가 많이 나요.
맛이랑 이런 것들이 제가 생각한 그 슈크림과 제과점에서 파는 거와 거의 다름이 없어요. 이 풍부의 안에 딱 들어가면 크림이 꽉 찬 느낌, 크림이 그냥 쫙 나오는 그런 느낌이죠.
1창 주겠습니다.
1창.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저희 2,500원짜리 슈크림빵 이거 먹을 거면 저희 집 앞에 3,000원짜리 짜장면 먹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 올라가요. 하나씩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렇죠.
이건 마치 아반떼 사러 갔다 그랜저 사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 창렬이와 함께해요.
자, 다음 먹어볼 빵은 모찌모찌 기모찌 모찌 롤케이크입니다. 네, 일단 비주얼 부드럽습니다.
뽀송뽀송해 보이네요, 빵이.
일단은 뭐 포장이 일단 까놓고 시작한 포장이기 때문에 예, 안에 숨길 수가 없죠.
오, 뽀송뽀송해요. 되게 뽀송뽀송해.
이거를 갑자기 중간에 아예 없을 순 없죠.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예.
되게 뽀송뽀송하다, 빵이.
예, 되게 뽀송뽀송하고 향기가 빵 냄새가 맛있는 냄새 벌써 나. 예, 예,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전형적인 롤케이크 냄새네, 그냥.
이게 무조건적으로 달지 않고 약간 단짠단짠하네. 약간 짠맛이 살짝 들어가면서 단맛을 좀 더
맞아요.
맛있어, 맛있어.
약간 극대화하는 그런 맛이 있네.
2해자 드리겠습니다.
2해자.
오! 훌륭한 점수인데.
1해자가 빠진 이유는 뭐죠? 만점에서.
1해자 빠진 이유는 2,500원이기 때문에.
저도 2해자 주겠습니다.
아,
역시나 가격 때문에 1해자가 빠진 거고요. 이거 대신 2해자를 드린 거는 이걸 대체할 만한 게 없다.
맞아요.
영창 드리겠습니다.
영창.
아, 영창.
영창가.
그래, 이 맛이야.
로얄 티라미수. 예.
티라미수.
티라미수.
<laughs>
일단 가루가 많이.
아, 이거는 약간 클로즈에서 보여주세요.
초코 냄새 엄청난다.
저거 나왔나요?
네. 지금 여기서 가만히 있어도 초코 냄새가 확 나는데요?
그러네. 그러네.
자, 일단은 딱 요 깊이가 요 정도 들어갑니다. 단면을 떠볼게요. 자, 이게 단면입니다. 기본적인 뭐 티라미수의 모양이 똑같네요. 여기 위에 크림이 있고 이제 뭐 있고 빵 있고.
2해자 드리겠습니다.
이해자.
3,200원에 티라미수를 먹을 수 있냐 생각해보면은 없어요.
없죠. 기본적으로 카페 가면은 그래도 5,000원 이상씩은 하죠.
그쵸, 카페에서도.
네.
저는 1회자 하겠습니다.
1회자, 1회자.
네, 이게 좀 지금 여기 먹은 것 중에서는 가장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 3,200원 솔직히 편의점에서 식사가 아닌 디저트로 쓰기에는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저도 2회자 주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보다 맛있는 티라미수는 많습니다. 많은데 이 가격이라든지 이 양, 사실 커피숍에서 파는 티라미수가 이거보다 양이 많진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 이 맛이야.
초코가 걸쭉한 느낌.
오,
걸쭉해요, 이거.
이게 걸쭉하네, 질감이.
걸쭉하네.
거의 초코 폭포인데요, 이 정도면?
잠깐만, 지금 이거를 되게 의외인데 지금?
비싼 이유가 아니네.
3회.
<laughs> 저도 1회.
3회, 3회. 아니, 이 정도면 3회예요.
이건 충분히 먹을 만한, 자주 먹을 만한 될 것 같아요.
얘가 1등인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얘가 1등 했어요, 오늘 초코우유가.
음료 중에서는 뜻밖의 자, 맛!
사양, 사양!
<laughs>